Raid 나간다. 로켓 날라와. 얘들아, 빨리 와.
로켓 날라와요?
로켓 맞았어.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나 킬 쳤다.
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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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집 터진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포대 4명, 포대 4명. 뒷거로 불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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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실링 준비, 실링 준비.
어? 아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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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Raid, raid. 아, 옆에, 옆에 다 뚫렸어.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오케이, 오케이.
한번 버텨.
문 닫아, 문 닫아.
아, 씨. 빨 존나 많네.
와, 이거 다 밀리겠는데? 밀라 그러는데?
괜찮, 괜찮. 천천히.
수성이 아예 안 됨?
그냥 아예 얘네.
와, 완전 초고속으로 밀리고 있어, 그냥. 됐다.
하나 다운. 하나 더 다운.
나이스. 다 없는데?
야, 니네 그냥 포 그냥 아무데나 계속 쏘고 있어서.
포대가 5명 이상인 것 같아.
지금도 계속 바뀜?
지금 바뀌는 중 계속.
아씨.
어떻게 해야 되냐? 옥상도 다 뚫렸는데, 지금?
일단 기다려봐.
얘네 진입했어 집안에?
아직, 아직, 아직.
진입은 안 했어. 우리 메인 뚫렸다?
왔다. 그럼 내가 여기서 그냥 살아서
하나 다운이고.
아, 씨, 안 보여.
나 고속 듣게.
계속 쏴, 그냥 밖에. 우리도 밖에다가. 나 최대한 막아줄게.
아, 로딩 개느려.
레이드 온다.
아, 나 M2에 빠져있어.
일단 계속 실링하고 있긴 하거든?
이렇게.
와, 문 1 남았네. 여기 뚫리면 고속 바로 가야겠다. 위로 쏘네.
그냥 왔다, 오늘 일단.
하나 죽였음?
아, 뭐야.
그거 나야, 그거 나야.
어?
<laughs> 어, 나였어.
Oh my god.
그러니까 집에 애들 못 들어와요. 그냥 다 밖에 있어.
맞다.
침대.
준비 박았다. 됐다. M2 어딨어? 우리가 쏘고 있나?
오케이, 오케이.
코잡이 쪽에 소리 못 박나?
박아볼게. 박았어.
오케이. 코잡이에서 우리
아.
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어떻게.
일단 터렛 때문에 얘네 진입 못하거든? 기다려.
불 꺼졌다.
최대한.
아니 얘네 총 계속 쏘네. 아.
하나 다운.
일단 실링 계속 하고 있어, 나.
하나 더 다운.
오케이.
하나 더 다운. 나 세 명 잡았어.
잘하고 있어.
미안, 내가 업글 칠게.
어. 내가 벽 해줄게, 이거. 지금 한다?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나이스.
어, 씨발, 왜 어떻게 올라가지?
이거 계속 벽 찍고 올라가야 돼, 옆에다가.
아니, 이 새끼들 진짜 미친놈 아니냐? 야, 잠깐만, 나 떨어졌어. 어, 존나 재밌어.
재밌어, 재밌어. 존나 재밌어. 미칠 것 같아.
우후!
야, 강민아, 이쪽 벽, 이쪽 벽. 여기만 막으면 돼. 기다려.
잠만. 하나 드셨거든? 기다려봐. 얘네 로켓 없다.
아, 그래.
얘네 로켓 없나봐.
야, 우리 같이 해야 돼, 이거.
어.
어.
로켓 맞는 거 조심, 우리.
어.
이쪽 보네? 아!
야, 벽 칠게.
어.
하나, 둘, 셋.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했는데, 씨발.
<laughs>
<laughs> 존나 재밌다.
너 죽었어?
아니, 얘네 진입했다.
그지? 진입했어, 얘네. 진입한 거 하나 다운.
그래, 진입하는 거 보고 있음.
이겼어, 이거. 우리가 이겼어.
사다리 뗐어, 사다리 뗐어.
진입 한 3명 더 있어요, 포잡이.
야, 벽 켜봐. 하나, 둘, 셋. 아, 밑에 바로
사다리 떼야 되는데.
사다리 뗐어, 사다리 뗐어. 아, 로켓 쏜 거 우리구나.
형 막았어, 1차를 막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Nice.
하나 다운.
근데 이거 뭘.
외벽 쳤어! 쳤어! <laughs> 외벽 쳤어, 외벽 쳤어.
레이드 어떻게 됐어요 지금?
막고 있어, 막고 있어.
Nice, nice, nice.
지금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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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요.
아직 안 끝났어.
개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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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철 좀 있나?
하나 더 다운. 야, 레인베 뭐 하는데? 야, 이거 안 지워져, 씨발. 이거 반블럭 왜안 지워지냐? 와, 씨발, 녹았어. 무슨 야, 존나 잘 쏘는데? 오, 오, 집 다시 짓는다. 다시 짓는다. 네? 아니, 아니. 아, 이게 개웃기네. 아. 또 뺐었어요, 쟤는 또? 오늘 모르겠다, 모르겠네. 1년 나가지 마, 아직. 야, 맨몸으로 한 진짜 빨아. 진짜 저거 개양컨데, 밖에. 2차 1렙도 지른 건가? 어, 2차를 막았어.